아니, 뭐 하는 거예요? 아, 만나자마자 아, 뭐.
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입니다. 베트남 다낭이 점점 예전의 일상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낭의 현재 모습을 다양한 장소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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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래된 봉쇄로 지칠만 또 한데요. 여전히 유미, 하리, 화이씨는 활기찹니다.
이게 오후에 이렇게 5시부터 미케비치에서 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전거를 세워두면 안 되고요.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는 것도 상관없다라고 하네요. 유미 자전거에 하리가 얻어 탔습니다.
오전 오후 2시간씩 운동시간이 정해져 있어 갖고요. 이때 아니면 운동을 못해서 이때만이라도 운동을 해야 합니다.
<laughs> 아니, 다 좋은데 오늘 이게 패션이 뭐야 이게?
Hả? Hari hả? Hari leader fashion Samsung. <laughs>
이상해.
이상해요?
하리씨 패션 이해되시나요?
아, 또 사진 찍어야 되는 거야? 운동이 중요한 게 아니라 또 사진 찍으러 왔구나.
여러분도 저랑 생각이 비슷하실 것 같아요. 하리, 유미, 화이씨랑 이렇게 같이 있으면 좋은 기운을 많이 받게 됩니다. 이상하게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 세 분하고 같이 촬영을 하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러시죠?
화이씨 잘 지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laughs>
지금 오후에 운동하시는 모습을 보셨다면 지금은 새벽 5시에 제가 일어났습니다. 새벽 5시에는 어떤 일들이 이 다낭에 벌어지는지, 어떤 일상의 모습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저랑 한번 볼까요?
지금은 너무 새벽이라서 그런가요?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지는 않네요. 아침에 새소리하고 여기 곤충들 소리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오토바이 타고 해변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 중간에 검문소가 있는데 운동 시간인 여기 5시에서 7시 사이에는 지나가도 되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새벽 5시에 나와본 게 거의 반년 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에 살다 보니까 오토바이를 타게 되네요. 저도 오토바이 타고 미케비치 해변 쪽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보는 것처럼 도로 위에 자전거 타시는 분들 그리고 조깅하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새벽 5시부터 그리고 아침 7시 2시간 동안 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운동을 합니다. 지금 미케비치 쪽으로 달려가고 있는 이 길 쭉 가다 보면 금방 용다리 밑을 지났고요. 한강이라는 다리까지, 한강 다리까지 이어지는 이 도로를 정말 한 달 보름 50일 만에 나와 보는 것 같네요. 점점 이 다낭이라는 도시가 봉쇄와 정말 강력한 격리 속에 있었는데요. 조금씩 풀어지는 것을 몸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막상 나가보면 음식점들이 조금씩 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왜냐? 이제는 배달도 가능하기 때문이고요. 여기가 검문소인데요. 검문소에 사람이 한 명도 나와 있지 않네요. 너무 아침 이른 시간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운동 시간이기 때문에 그냥 자리를 비웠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새벽 5시가 조금 지난 시간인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다니고 있고 가게들도 문을 많이 열었습니다. 아직은 이런 식당 몇 군데만 문을 열었지 그 외 편의시설, 예를 들면 미장원이나 이발소 같은 곳은 아직 문을 열지 않아서요. 제 머리가 아주 아주 장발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정말 이 시기가 빨리 지나서 정말 일상으로 돌아간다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이발입니다. 예. 그리고 좋은 곳에 가서 커피도 마시고 유미씨 카페에 가서 카페에 앉아서 여유롭게 커피 한 잔도 하고 싶습니다. 저희 집에서 오토바이로 한 5분 정도면 나올 수 있는 곳이 이 미케비치인데요. 미케비치를 거의 50일도 넘게 정말 오랜만에 나와 봅니다. 새벽에 운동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고요. 이 새벽 바람을 맞으면서 오토바이를 운전하는 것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토바이가 위험하기도 하지만 또 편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해변으로 같이 이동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출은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구름이 먼저 떠서 일출은 벌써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구름 뒤에 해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같이 파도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오랜만에 바닷가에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이 파도 소리도 참 좋고요. 공기도 좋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새벽에 운동하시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새벽 5시에 일어나기 너무 어려웠는데요. 막상 일어나서 여기 미케비치 해변으로 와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생각보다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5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고 계시고요. 동네 아주머니 분들도 많이 나와 계시네요. 여기는 판만돔 맨 끝 정도 되죠. 새로운 건물이 지어지고 있고요. 뭐 알라카르테라든가 새로 생긴 칭랜드, 그리고 벨메이종, 이런 호텔들이 있었던 곳이죠. 있는 곳이죠. 여기 앞쪽에 있는 바닷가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여기 잔디밭 같은 경우는 외국분들이 와서 요가를 많이 즐기던 곳인데 지금은 그런 모습이 보이지가 않네요. 좋습니다. 오랜만에 나왔더니 좋네요. 벌써 해는 뜨는 것 같은데 오늘은 구름이 껴 있어서 일출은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구름 너머로 해가 있는 것 같아요. 저 멀리 해수 가늠상 보이고요. 철봉을 즐기는 분들이 있으시네요. 가구리배가 너무 이쁘게 있네요. 미케비치에 나오니까 너무 좋은데요. 여기가 이제 판만돔 끝에 있는 미케비치의 만남의 장소 정도 되겠죠. 여기로 와 있는데요. 여기 지금 새로운 호텔 그리고 레지던스 복합 상가가 지어지고 있고요. 이 미케비치 주변으로 호텔들이 많죠. 새로 생긴 호텔도 또 많고, 그리고 예전부터 있던 뭐 포포인츠 호텔이라든가 라로드 호텔, 그리고 여기 해변 주변으로 있는 4성급, 5성급의 호텔들, 저 멀리 무엉탄 럭셔리, 그리고 저 호이안 가는 길에 생긴 5성급 리조트들. 근데 지금 다 문 닫았습니다. 언젠간 손님들이 오시겠죠. 여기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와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언제 다 지어지나요?
여기 판만돔 대로인데요. 여기 뭐 지금 아침에 차가 다니지 않으니까 도로로 다들 걸어서 다니거나 아니면 이렇게 자전거 타고 오고 있습니다. 드디어 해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추석 연휴 잘 마무리하시고요. 그리고 즐거운 하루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미케비치를 떠나서 이제 다시 저희 동네로 이동하고자 합니다. 그 사이에 이 식당 다들 기억나시나요? 한번 볼까요?
혹시 이 4U 레스토랑 왔다 가신 분 있지 않으세요? 미케비치에 되게 유명한 해산물 식당이었죠. 특히 한국 단체 손님이라든가 한국 분들 중에 블로그 보신 분들이 많이 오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 4U 레스토랑도 지금 안에 좀 renovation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당연히 영업을 못하고 있습니다. 해변에 있는 식당들도 이번 기회에 좀 이렇게 renovation 하는 곳이 많아요. 그래서 손님 맞을 준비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 손님이 오지 않고 있죠. 그리고 저 앞에 베트남에서는 쉽게 볼 수 있는 아침에 이렇게 줌바 댄스 비슷한 거 하시는 분들을 볼 수가 있죠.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집 근처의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집 근처에 이런 빵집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미케비치에서 집에 들어가기 전에 이 빵집을 들렸는데요. 여기 주인 아저씨가 호치민 파리바게뜨에서 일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파리바게뜨 빵이랑 비슷한 것들이 많습니다. 빵을 직접 다 만든다고 하고요. 가격은 조금 높은 편이지만 맛있어요. 그래서 자주 들리는 곳입니다. 이제 빵을 사고 그리고 다른 편의점으로 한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편의점 바로 옆에 있는 여기는 쌀국수 파는 곳인데요. 여기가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근처에 계시다면 여기 쌀국수 하나 추천해 드리고요. 세 가지 메뉴가 있는데요. 아직 하나밖에 못 먹어봤습니다. 아주 기본적으로 파는 쌀국수, 소고기가 나오는 쌀국수 하나에 35,000동이고요. 이거를 또 두 개를 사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제가 기다리는 동안 이 빈마트에 들어가서 콜라를 사갖고 왔거든요. 근데 이 영수증을 보고 제가 조금 깜짝 놀랐습니다. 우선 콜라 큰 거, 작은 거 두 가지 종류를 샀고요. 그런데 여기 보면 좀 잘 보이시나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500동 4개짜리로 해서 2000동 나온 거 보이세요? 이게 뭐냐 제가 물어봤거든요. 다시 물어봤더니 이렇게 시원하게 냉장고 안에 넣어놓은 그 비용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다시 생각해도 왜 4개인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저희 놀이터에도 사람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놀이터가 놀기 좋게 되어 있지만 아무도 나오지 못하고 밖으로 나오면 경비원이 제재를 했었죠. 근데 이제는 시간별로 좀 차이는 있긴 한데 이렇게 주민들이 나와서 아이들과 놀기 시작합니다. 이제 다낭의 모습이 조금 일상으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택배도 됩니다. 여기서는 쿠팡이나 그런 것 같이 쇼피 또는 라자다 같은 것이 있는데요. 그 배달도 한동안 막혔습니다. 그래서 되게 불편하게 지냈었어요. 예전에 주문해 놓은 것도 며칠, 한 달이 넘어도 받지 못한 분들이 많았었는데요. 이제 그런 택배 서비스도 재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물건 보낸 것도 좀 더 빨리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하루 제가 어제 미키비치도 나가서 운동하고 오늘 새벽에서 나가서 운동을 하고요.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빵도 사고 그리고 마트에서 콜라도 사는데 콜라에서 그 차갑게 만들었다고 돈을 받았습니다. 혹시 이게 맞는지 혹시 정확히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 갖고 좀 당황했었습니다. 그리고 쌀국수도 이제 사 먹을 수 있고요. 좀 예전보다는 좀 나아졌죠. 제가 진짜 한 달 넘게 방 안에 갇혀 지내면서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사람이라는 게 이동을 하지 않는 거, 그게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습니다. 만약에 그냥 집에만 있었으면 상관없는데 밖에 나가면 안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집에 갇혀 지내는 거는 더욱 힘들게 하더라고요.
이제 유미 씨가 이렇게 자전거에 바람을 넣듯이 저도 제 자전거에 바람을 넣어야 되겠습니다. 제 자전거에는 아직도 바람이 없이 베란다에 그대로 방치되어 있는데요. 저도 이제 자전거 타고 운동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추석 연휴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일상으로 돌아오셔야 되겠는데요. 일상에서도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유미 씨는 정말 운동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